우리 이 말씀 속에 저는 그 오홀리압과 브살렐 이 두 사람이 성막을 짓는데 아주 총감독을 맡아서 하나님 앞에 심부름을 하게 되지요. 30절에 보면은 지명하여 불렀다. 그죠? 이것은 우리가 그 추전, 선택된 자, 그죠? 우리가 선택된 자 이렇게 해석을 해야 될 거예요. 하나님께서 주님의 일에 필요한 일꾼들을 하나님이 은혜 주시고 힘 주셔서 선택받아서 이제 재능을 하나님 앞에 발휘하게 하시는 거잖아요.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이 부르신 소명의식이 우리에게 있어야 될 거예요. 사람이 불렀다 생각하면은 철새처럼 이래라 저래라 할 수 있겠지만은 하나님이 나에게 일을 맡겼다 그러면은 우리가 사람의 생각으로 함부로 판단할 수가 없어요. 여러분이 어떤 일에도 하나님이 일을 내게 주셨다, 하나님이 이것을 내게 주셨고 하나님이 환경을 주셨다고 믿는다면은 우리가 흔들리지 않지요. 근데 사람이 뭘 시켜서 했다, 목사님이 시켜서 했다 그러면은 목사님이 하나님이 아니기 때문에 순종할 수도 있고 순종 안 할 수도 있잖아요. 근데 하나님이 나에게 주셨다 하면은 하나님께 우리는 순종할 수밖에 없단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소명의식이 분명히 있어야 된다. 성도님들이 이 땅에 살아가는데 그럼 나는 어떤 사명을 가지고 하나님이 나를 불렀는가 하는 거예요. 우리 사명 없는 사람 한 명도 없어요, 이 세상에는. 제가 <clears throat> 우리 원사님하고 예배 드리면 그런 얘기를 나눈 적이 있어요. 우린 다 하나님이 그릇을 적당하게 하나님이 다 만들었다. 권사님의 그릇, 내 그릇, 교회 그릇 다 있는데 난 그릇이 마음에 안 든다 이거요. 그릇 바꿔주세요. 교회에 큰 그릇 돼야 되는데, 크게 부흥돼야 되는데 우리 그거 버립시다. 작은 그릇 하라고 하면은 작은 그릇에 우리 감사하고, 그죠? 또 나는 귀하게 쓰임받는 그릇이 돼야 되는데, 그러면 우리가 임금의 밥상에 올라가는 그릇도 있고, 저 휴지통 그릇도 있고, 시골에 가면 똥장군 그릇도 있고, 누군가는 그 그릇을 감당해야 되는데 때로는 천대받는 그릇도 있는 거요. 감사해야 되겠죠? 아, 나는 교회를 위해서 이렇게 하는데 왜 천대받을까? 감사하셔야 돼요. 그게 사명이라. 천대받는 게 사명인 거야. 하나님, 나도 저런 사람들처럼 인정도 받고 막 좀 대접받는 그런 그릇 되고 왜 나는 이렇게 무수리 같은 역할을 하게, 막 무수리도 필요해서 하나님 세운 거고요. 그럼 우리는 무시받는 그릇도 감사하고 천대받는 그릇도 감사하고 핍박받는 그릇도 감사하고 범사에 우리 감사합시다. 늘 같이 고백하며 기도, 제가 힘을 얻어요. 우리는 늘 불평, 나는 저런 그래, 환경은 이건 아니야. 하나님 나에게 왜 이런 환경을 만들었어? 난 살 필요도 없어. 하나님이 나에게 하셨다면 감사하게 받아야 될 거 아니에요? 핍박을 해도 감사. 우리는 범사에 감사하시기 바래요. 건강이 안 좋아, 감사. 아, 내가 건강한 것 때문에, 건강이 부족한 것 때문에 하나님을 더 사랑하고, 내가 건강했으면 참 놀러 다니고 막 했을 텐데 건강하지 못하니까 주님 바라보고 말씀 붙잡고 기도만 하고, 그게 사명인 거예요. 왜 나는 아플까? 왜 무릎은 왜 아플까? 하나님이 아프게 한 이유가 있을 거예요. 그죠? 하나님이 실수했겠습니까? 아픈 것도 감사. 여러분, 아픈 것도 감사할 수 있어요? 하나님 나에게 질병을 주심에 감사합니다. 어떤 사람 암이 걸려도 감사했대요. 하나님 빨리 천국 가게 된 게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그랬더니 너무 감사를 많이 했더니 암이 그만 쑥 나서 버렸대. 그래. 여러분요, 이 감사를 해야 돼요. 왜 내가 암이 걸렸지? 아, 이거 암이 나 오래 살아야 되는데. 하나님이 그만큼 살고 와. 그 하나님이 부르시는 시간표가 되는데 감사해야 돼요. 100살이 됐건 90이 됐건 사는 동안에 감사하고 살아야 되지 않겠어요? 우리는 불평, 불만, 욕심이 많아서 그래요. 그 욕심을 주님의 십자가에 못 박으시기 바랍니다. 오늘 오전에 설교 말씀 꼭 거기에 기억해서 이 말씀을 드려야 돼요. 내가 그 정욕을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죠? 내 욕심이, 내 인생의 철학이, 내 인생의 기와집이 무너져야지 주님의 집이 세워지는데, 늘 내가 주인인 거야. 내 집을 세우고 내 뜻을 세우고 이러니까 내 인생 세우려고 하니까 우리 예수님은 나와 관계없는 예수님이 되는 거예요. 예수님이 나의 인생의 주인이 되는 응답 받으시기 바라요. 여러분에게 고난당하고 그 고난 속에 감사하고 또 여러분의 어려움 속에 감사하고 내가 희생하는 것에 감사하고, 여러분 그런 감사의 사람이 꼭 되시기를 바랍니다. 또 여기 성경 말씀에 오홀리압과 브살렐이 이렇게 쓰임을 받았다고. 이것도 많은 사람 중에 한 역할이지.
특별히 잘난 것이 아니에요. 하나님이 유다 지파, 출애굽기 31장 2절에 보면은 내가 유다 지파 홀의 손자요 훌의 손자요 우리의 아들인 브살렐을 지명하여 부르시고, 이게 홀은 모세를 섬겼던 사람이에요. 그 모세를 아말렉 전투에서 왼손 오른팔 잡고 섬겼던 사람. 그 손자 또 우리의 아들인 브살렐을 이 성전 건축에 쓰고, 그 다음에 <clears throat> 여기에도 또 여기에 이 33절에 단지파 아히사막의 아들 오홀리압, 이 사람이 역대하 2장 12절 14절에 보면은 이 사람은 후람 두로왕, 이게 두로왕이 솔로몬 성전을 짓는데 이 후손들이 아주 중요한 역할을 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 이렇게 성전을 짓거나 하는 것도 다 이게 하나님이 선택해가지고 그들을 그 솜씨로 짓게 했어요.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 앞에 내 인생에 대한 달란트가 뭔가, 여러분 다른 거 다 잊어버려도 오늘부터 감사를 고백하시기 바래요. 그죠? 아파도 감사하세요. 몸이 결려도 감사. 여러분이 감사해야 돼. 나는 왜 이렇게 아프지? 아플 때 감사해야 돼. 하나님이 <clears throat> 그 아픔을 통해서 여러분에게 하실 일이 다 있어요. <clears throat> 저는 <clears throat> 어린 시절에 소화 기능이 굉장히 안 좋았어요. 그래서 음식을 먹고 소화를 못 시켰어요. 어린 <clears throat> 이렇게 학교 다닐 때도 위에 경련이 나고 막 밥을 소화를 잘못 시키고 그런 적도 있고요. 도시락 싸서 차가운 밥 먹고 나면은 막 위에 경련이 난 적도 있고 배가 너무 소화력이 약했어요. 근데 저는 하나님 앞에 그때 원망을 해봤어요. 어린 나이에. 하나님, 왜 저를 불량품으로 만들었어요? 다른 친구들은 저렇게 건강하고 밥 잘 먹고 이런데 나는 이렇게 밥도 못 먹고 이렇게 만드셨어요. 책상에 머리를 엎드리고 이렇게 땅에 박고 이렇게 엎드리는 척하면서 기도를 했어요. 그리고 아픈 배를 손으로 얹고 이렇게 배를 잡고, 하나님, 나는 왜 이렇게 만들었어요? 왜 저를 불량품으로 만들었어요? 저 친구들처럼 저도 건강하게 하나님 해주세요. 이렇게 이제 기도를 어린 했는데 하나님이 그때 제게 체험을 주셨어요. 그 기도하는데 제 손에서 막 불이 오는 거예요. 진짜 뜨거운 불이 오면서 이 위를 막 후끈하게 해주시더라고요. 그쵸, 엎드려 있는데 기도하는데, 교실에서 책상에서 기도하는데 어쨌든 그 이후로 제가 그 위가 참 소화가 잘 되고 그 아픈 게 없어졌어요. 그래서 제가 음식을 또 장이 이렇게 이제 위가 또 좋아지니까 또 반대로 어떻게 해요? 또 장이 또 나빠져요. 이상하게. 그 위하고 장은 또 반대인가 봐요. 또 장이 안 좋아서 장이 민감해서 또 설사를 하고 또 제가 그럴 때 또 하나님 앞에 기도했어요. 장이 안 좋을 때는 제가 기도를 어떻게 했느냐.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제 목사가 되고 이제 오랜 세월 선교 현장 다니면서 감사 기도를 했어요. 하나님, 내가 소화기능이 좋고 아프고 건강하면은 이렇게 선교 다니고 전도 다녔겠습니까? 내 성격상 놀러 다녔겠지. 하나님, 저를 이렇게 평생 안 좋게 해주세요. 기도했어요. 간절히 기도했어요. 평생 장이 안 좋게 해달라고 기도했어요. 막 대변을 쬐끔쬐끔 누고 다니면서 평생 이렇게 살 수 있도록 하나님 저를 도와주세요. 기도했어. 반대로 기도했어요. 고쳐달라는 기도하지 않고. 그랬더니 또 하나님이 또 반대로 역사가 일어나는 거예요. 그때부터 좋은 의사를 만나고 어떤 제게 절제력을 주셔가지고 이제까지 이렇게 건강한 또 축복을 주시는 거예요. 정말 나는 평생 이런 장애가 가진 것이 너무 감사하고 좋아요, 주님. 저는 정말 주님 사랑하고 이렇게 살 거예요. 그러니 항상 감사하고 이대로 살게 해주세요. 그렇게 기도했더니 하나님이 그 기도에 반대로 응답해 지금까지 이렇게 건강을 회복시켜 주셨어요. 여러분, 우리는 사람들이 살아가면서 감사의 조건을 찾아야 되는데 마귀는 불평, 불만, 원망을 찾게 하는 거예요. 왜 나는 저 사람하고 비교해서, 왜 나는 소화 기능이 안 좋고 이렇게 살아야 되고, 밥을 못 먹는 사람 짜증을 자꾸 내요. 나도 모르게. 피곤하니까. 옆에 사는 아내 고생하지요. 인상 쓴다고. 여러분, 집에서는 밖에서는 화를 못 내고요. 체력이 떨어지면 나도 모르게 짜증을 내요. 인상을 쓰게 되면 가족의 피해를 보잖아요. 인상 쓰는 사람 좋아할 사람 누가 있어요? 피곤하고 이러면은 나도 모르게 짜증을 내고 말도 딱딱하게 날카롭게 해요. 여러분, 건강할 때 말도 유하고 부드럽지, 사람이 아프면요 몸이 피곤하잖아요. 나도 모르게 날카로운 말이 나가요. 짜증을 내요. 근데 본인은 모르지요. 남들은 힘들어요. 환자를 집에 두고 있는 것이 얼마나 옆에 사람이 스트레스 받는지 몰라.
그렇게 감사하니까요, 하나님이 이렇게 건강을 주신 거예요. 이런 건강의 여유도 있고 사람에게 농담도 하고 뭐 좀 이렇게 편안하잖아요. 그 장에 흡수가 안 되고 먹기는 먹어도 흡수가 안 되니까 늘 피로에 시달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 짜증을 내고 밥이 좀 늦어도 신경질을 내고 짜증을 내고 배고파 죽겠는데 그러고 짜증을 내는 거예요. 그 옆에 그거 받아주기 얼마나 어렵겠어요. 여러분이 주님의 일을 하면서 우리는 어떤 상황에도 감사가 여러분의 인생을 살리는 거예요. 감사하세요? 불평, 불만, 그런 모든 우리는 이 잘못된 상처들 치유받고 감사를 회복하셔야 돼요. 저는 처음 주님 앞에 감사하니까 오히려 하나님이 다 응답해 주시는구나. 우리는 평생 감사의 응답을 받으셔야 돼요. 내가 바라는 대로 안 돼도 감사. 어떤 상황에서도 주님 감사합니다. 어떤 사람, 제가 늘 말하잖아요. 어떤 막 집안에 막 빚더미 안에 어린다. 아이고 아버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집이 나앉게 돼서 그래도 감사. 내가 뭐가 감사하냐고 내가 따진 적이 있어. 이런 상황에 뭐가 감사해요? 그러면 아이고 아버지 감사합니다 그래요. 진짜 그래도 그렇게 감사대로 다 해결되더라고. 아, 정말 내가 때로는 부끄럽더라고. 내가 따졌거든. 뭐가 감사하냐고. 뭐가 감사하냐고 내가 속이 터져서. 그래도 감사하니까 하나님이 다 해결했어요. 지금까지 잘 살잖아요. 여러분이 어떤 환경에도 우리 주님이 주신 것에 감사할 때 여러분 전화위복이 됩니다. 꼭 여러분이 감사의 신앙으로 축복받으시기를 바랍니다. 어떤 환경에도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지 않도록 정말 주님이 영광 드리고 우리 주님을 기쁘시게 하는 여러분의 삶이 꼭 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는 사람이 살아가는 존재 이유를 분명히 알아야 됩니다. 우리는 주님의 영광을 드러내기 위해서 살아가는 거예요. 주님이 우리를 부르셔서 우리 주님의 이름을 드러내고 주님을 사랑하도록 우리 인간을 만들었어요. 여러분, 우리가 대소요리문답이라고 하는 기독교 우리 교리가 있어요. 거기에 이 소요리문답 1문에 보면은 인간의 사는 목적이 무엇이뇨? 이 질문이 있어요. 인간이 사는 목적이 무엇인가 하는 질문이 있거든요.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것과 영원토록 그를 즐거워하는 것이다. 인간이 사는 목적, 전도하기에 사는 거 아니에요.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그를 하나님을 즐거워하는 거, 그게 인간이 사는 목적이라고 그랬어요. 우리 기독교 교리의 1문 첫 번째 질문이 인간의 사는 목적이 뭐냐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의 이름을 드러내고 우리 예수님을 즐거워하고 기뻐하는 거, 그게 인간이 사는 목적이라 그랬어요. 꼭 여러분 회복되시기 바랍니다. 영국에 1643년에 허버트 팔머라고 하는 신앙인이 있었어요. 영국이 그래도 기독교 국가로서 온 백성이 다 예수 믿는 그런 국가 아니었어요? 영국 의회가 5년에 걸쳐서 허버트 팔머에게 지시를 내렸어요. 기독교의 신앙의 어떤 무엇인지 교리가 무엇인지를 정리해달라. 그 5년에 걸쳐서 결정을 해서 영국 의회가 그 소요리 문답을 결정을 해서 지금까지 그것을 우리가 활용하고 있는 거예요. 인간의 사는 목적이 뭐냐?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그를 영원토록 즐거워하는 것이다. 여러분, 우리가 사람이 살아가면서요, 정말 이 우리가 전 세계 지금 기독교가 인간이 사는 목적 일문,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주님이 존경받도록 우리가 살아가고, 그 다음에 우리가 그분의 은혜를 입어서 즐거워 행복하게 사는 거, 그게 인간의 사는 목적이다 그랬단 말이에요. 여러분은 이 말씀을 꼭 붙잡고 우리 인생 속에 주님을 즐거워하는 응답 받으시기 바라요. 그죠? 그리고 우리는 삶의 존재와 이유를 분명히 알아야 되겠죠? 마태복음 6장 33절 34절에 보면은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랬어요. 자, 성경에 우리는 늘 보지만은 정확한 여러분에게 이 말씀에 대한 머릿속에 이해가 돼. 그의 나라가 뭘까요? 그의 나라, 그의 나라. 하나님의 통치를 말하는 거예요. 그죠? 그의 나라. 성령이 우리를 통치하시고 관리하시고 인도해 주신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나라, 성령의 임재, 성령의 통치, 하나님의 나라 우리에게 임한 거예요. 전도하라는 뜻이 아니에요, 이거는요. 그의 의, 십자가의 의를 말하는 거예요. 우리 주님이 우리를 위해서 인간을 구원하러 오신 그 구원하신 그 예수 그리스도의 의가 나타나고 드러나기를 구하라. 주님의 의가 드러나기를 구하라.
주님의 사역이 인생 속에 체험되고 누려지기를 구하라. 그게 하나님의 나라와 그 의를 구하라는 거예요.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그죠? 그러면 웨스트민스터 신앙고백서 1문과 마태복음 6장 33절은 동일한 거지요. 우리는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그 이름을 즐거워하는 것이다. 십자가 아래 여러분의 모든 힘든 일을 치유받고 인생이 행복하고 즐거워할 때 그의 나라가 임하게 된 거죠. 하나님의 나라, 그 나라의 개념을 여러분은 하나님 나라의 개념은 천국을 말하는 거예요. 우리의 심령이 천국이 돼야 된다는 거예요. 우리의 심령이 성령의 감화와 감동을 받아서 하나님의 나라가 먼저 임해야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나라의 반대는 악령이 나를 지배하는 거예요. 악령의 나라인지 하나님의 나라인지, 여러분 우리가 내 심령이 불안과 염려에 있다면 그건 하나님의 나라가 아니고 악령의 나라인 거예요. 사단 마귀가 내 심령을 뒤죽박죽 만들었거든요. 성령의 감동으로 하나님의 나라가 여러분 속에 임하시기 바랍니다. 예수님이 부활하신 후에 하나님의 나라의 일을 40일 동안 전도했다 그랬어요. 사도행전. 그 하나님의 나라는 전도한 게 아니에요. 하나님의 나라는 성령의 임재와 성령의 능력을 누리고 하나님의 관리와 간섭을 받는 게, 그게 하나님의 나라를 전도하다는 거예요. 육신의 논리 속에 대립하고 반목하고 갈등하는 그 세상 속에 하나님의 나라가 임해서 하나님이 주신 행복을 누리는 그 나라를 40 동안에 천국 복음을 예수님이 우리에게 증거하신 거예요. 여러분과 저는 이 하나님의 나라의 개념을 반드시 기억해요. 여러분의 우리 교회가 행복하고 여러분의 인생이 행복하고 가정이 행복하고 여러분의 삶이 행복할 때 하나님의 나라가 임한 것입니다. 어떤 것도 불안을 정당화하지 마세요. 예수님이 주신 그 행복으로 충만해진 여러분이 꼭 되셔야 됩니다. 그래서 로마서 12장 2절에 이런 말씀 있잖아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세상 나라를 찾지 말고 세상이 주는 그 행복을 찾지 말고 하나님이 주신 행복을 찾으라는 거예요. 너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세상이 주는 그런 논리, 뭐가 돼야 행복하고 집 사야 행복하고 뭐 가져야 행복하고 뭐가 지위를 얻어야 행복하고 세상이 주는 그 행복을 찾지 말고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그죠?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그게 뭐예요? 마음은 뭐예요? 우리의 심령에 천국이 임하시기 바래요.
환경에 천국이 임하는 게 아니라 내 심령에 천국이 임해야 돼요. 그죠? 여러분의 심령이 행복해야 돼요. 그게 하나님의 나라예요. 그죠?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세상이 밖에서 주신 행복, 내적인 평안을 누리고 행복을 누리고 심령의 마음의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우리는 그 하나님의 나라가 우리 속에 성령이 주시는 평안 속에서 주님의 뜻이 발견되어지고 주님의 선하신 뜻, 주님이 기뻐하신 뜻에서 우리가 삶에 반응하는 그런 삶을 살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 성도님들은 이 땅에 살아가면서 꼭 하나님의 나라가 여러분 속에 꼭 회복되기를 바랍니다. 성경에는 하나님의 나라, 천국 이런 말을 동일하게 사용합니다. 같은 단어를 반복해서 사용하면 듣는 사람이 조금 지겨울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천국, 성령의 임재, 하나님 나라, 하나님의 의, 이게 같은 단어로 문장에 따라서는 이렇게도 표현하고 저렇게도 표현하는 거예요. 같은 말을 반복해서 쓰지 않고 자꾸 같은 뜻을 이렇게 저렇게 쓰는 거예요. 그럼 하나님의 나라는 뭐예요? 우리의 심령에 천국이 임하고 성령 충만 받으라는 거예요. 성령 충만과 하나님의 나라는 같은 또 말이에요. 그 말이 그 말이에요. 말의 표현에 있어서는 이렇게도 하고 저렇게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성령 충만 받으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신의 감화와 감동을 받으라는 게 하나님의 나라라는 거예요. 어떤 상황에도 주님의 마음을 가지시기 바라고 주님의 감동으로 살아가는 너희들 돼야 돼요. 어떤 사람에게도 어떤 누구를 만나더라도 내가 하나님의 감동을 받아서 내 인생이 쓰임을 받도록 여러분이 성령의 감화와 감동을 받는 그런 한 주가 꼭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합니다. 주님, 우리에게 은혜를 주셔서 성령의 감동으로 살게 하시고 우리에게 이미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게 된 것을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이 주신 마음, 주님이 주신 감동으로 삶을 영위해 나갈 수 있도록 우리 성도들을 축복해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